이번에는 그 예술열차 안산역 프로젝트 일환에서 이제 사동의 이야기를 전철 역사 안에 담는 작업을 했고, 사동의 역사가 이제 저도 안산에 살지만 이렇게 사동의 한 지역에 대한 어떤 역사를 이제 깊이 알지는 못했는데, 이번에 전시를 이제 사동을 세 가지로 풀면서 이제 사동 사람들, 사리포구의 추억, 그다음에 사동의 어제와 오늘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이제 풀면서 한 지역의 어떤 역사를 인물과 지역의 어떤 역사, 아니, 장소의 역사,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이제 어제와 오늘의 이제 이야기들, 그런 것들로 이제 풀어서 전철 역사에 이제 소개하는 전시를 했습니다.
저희가 그 사동에 대해서 무엇을 알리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사진전을 했었어요. 몇 년 동안. 그때 저희가 느꼈던 게 안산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향수가 수인선 그리고 사리포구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. 네, 사람들이 전부 그러니까 아주 옛날 조선시대의 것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고 가까운 바로 20년 전, 예, 그때 있었던 바다와 그리고 다녔던 꼬마 열차를 많이 기억을 하셔서 그 아카이빙 작업을 계속을 하고 있는데 책을 발간하고 나서 보니까 사람 또 여러 가지 자료가 있다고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저 아카이빙 작업을 계속하고 그리고 또한 수인선에 대한 이야기를 담는 작업을 준비하고 있고.
저희가 그 사리역 주변에서 아이들하고 그 촬영을 했어요. 그 공연하는 그 장면들을 촬영을 했었는데, 그 저녁 즈음에 이렇게 해가 해질 무렵부터 이제 밤까지 촬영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, 요 주변이 이제 공원이잖아요. 사리역 주변이 공원이어서 그 주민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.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티도 이제 맞춰가지고 아이들이, 청소년들이 이렇게 어떤 나무들을 이렇게 느끼고서 생각하고, 그 다음에 그 어떤 과거의 일들을 추억하고 생각한 것들을 아이들 그 몸짓으로 막 공연하면서 뭔가 그런 그 풍경들이 그 시민들 보시기에 되게 보기 좋았나 봐요. 그래서 보시면서 다들 이렇게 뿌듯하게 보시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사진도 막 찍으시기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게 이제 이 어떤 그 해질녘 풍경이랑 어울리기도 하고, 그 시간대에 어울려서 되게 약간 좀 뭉클하기도 하고, 되게 그 과정 자체가, 일상의 어떤 과정 자체가 뭔가 예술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.
일단 학생들한테 이 사리역이 갖고 있는 의미, 그리고 나무라는 굉장히 추상적인 어떤 생명체, 이 두 가지를 연결할 수 있는 좀 스토리텔링을 만드는 작업이 제일 개인적으로 힘들었는데, 막상 학생들이랑 기존에 이제 활동하던 공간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사리역 인근에 있는 공원으로 나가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기존에 이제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억눌려 있고 뭔가 힘들었던 부분들이 많았을 텐데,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면서 그리고 같이 좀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하면서 소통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표현해내고 또 제가 전달하려고 했던 그런 어려운 지점들을 오히려 학생들의 그 표현으로 이렇게 설명하게 되니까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지점들이 좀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들이 이번 작업의 영상물로도 잘 담긴 것 같아서 굉장히 결과물을 받았을 때 만족스러웠던 지점이었고 흥미로웠던 지점이었어요.
우리나라 청소년들이 학교 끝나고 뭔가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안산에도 노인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참 많거든요. 이거 노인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것처럼 또 미래 세대인 청소년들이 또 쉴 수 있는, 그다음에 그곳에서 다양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서로 어울려서 지내는 공간이 마을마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사실은 예측이 안 될 정도로 참 재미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99도시를 만들면서 다른 동네에도 99도시와 비슷한 청소년 공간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항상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지역사 공부하면서 이렇게 여러 사람들, 신대광 선생님이나 김용호 화백님을 만나게 됐고 또 지역사 모임 회원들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요즘에 와서의 역사는 소소한 나의 삶의 역사, 그리고 우리 마을의 역사가 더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과거에는 내가 역사 속에 존재하지 않았지만 이제 내가 역사 속에 존재해야 되고 또 내가 그 역사를 만들어가는 작은 불씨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존재하는 공간, 곧 마을이 되겠죠. 그래서 그 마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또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또 앞으로 우리 마을이 어떻게 될 것인가, 이런 것들 우리 공동체가 함께 고민한다는 것은 곧 나의 삶에 있어서도 중요하지만 또 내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라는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